이를 의심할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반헌법적인 명령을 대통령이 할 수가 있나 하는 점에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음.
내란 정도가 아니라 국가 전복을 모의한 수준이기 때문에 더욱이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더 문제인 것이 국민이 선출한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대한민국의 국민 어느 한 사람도 국정 운영의 권한을 한동훈 대표에게 준 적이 없는 겁니다.
예, 예.
대단히 오만한 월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혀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것의 실체가 없어요.
네.
과연 이 대안이라는 것의 진정성과 실행 가능성이 있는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선택을 본인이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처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지 전혀 잘못했다는 문제의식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소 황당하다.
네. 오늘 개혁신당 이주영 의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이주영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주영입니다.
네, 사실 현재 국회에서도 우리나라 상황을 계속 주시하고 있는데요.
네.
한편으론 그 계엄령 선포부터 해제까지 일련의 사태에서 한국 시민들의 모습을 남다르게 보는 시선들도 있었고요.
네.
또 민주주의 시스템의 취약성과 회복력을 동시에 보여줬다. 이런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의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네. 이번 사태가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삼권 분립에 대한 굉장히 치명적인 위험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당시에 이제 아주 급박한 상황이었음에도 우리나라 국회와 시민들이 의회민주주의의 헌법적 가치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절차적인 정당성을 밟아서 극복해냈다는 점에서 역설적으로 우리나라 정치의 저력을 보여준 장면일 수도 있다.
음.
그렇게 기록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예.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이런 초유의 사태를 겪는 일주일이 이제 지나고 있는데 심지어 전국 각지에서 지금 대규모 인파가 집회를 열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혼란 없이 치안도 도시 행정도 비교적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우리나라 국민 개개인 또한 높은 시민의식을 함양해 있으시고 또 이런 민주적인 문화가 있다는 것 덕분이 아닌가 싶어서 뿌듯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한 마음이 듭니다.
음. 네. 어제 그 국회 국방위에서 특전사령관이 윤 대통령이 직접 문을 부수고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지시했다 이런 내용을 폭로했는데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을 얼른 체포해서 수사해야 한다는 여론도 많아지는 듯합니다. 의원님 생각은 어떠시죠?
네네, 그렇습니다. 저도 어제 국방위원회 현안 질의 보면서 귀를 의심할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반헌법적인 명령을 그것도 대통령이 할 수가 있나 하는 점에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음.
아마 국민 여러분들도 방송 보시면서 비슷하게 느끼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야말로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대통령이 나서서 훼손했다는 점에서는 지금 이것은 점점 드러나는 사안에 따라 더더욱이나 과오가 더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것은 어느 정도의 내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심하게 이야기하면 국가 전복을 모의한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엄중한 파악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처벌이 반드시 뒤따라야 하고, 그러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정당이나 어떤 인물이 정권을 잡아도 반드시 반복될 수밖에 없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안정감을 드리기 위해서라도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하고 처벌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안 그래도 경제 상황도 상당히 심각한데요. 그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단독 의결한 그 감액 예산이 국회를 통과한 것은 헌정사상 초유잖아요.
네,
이게 민주당은 일단 예산을 감액하고 어제 그 박찬대 원내대표 말하기로는 이제 추후 필요하면 추경으로 민생을 돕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 민생이 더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 이런 좀 걱정이 들더라고요.
네네.
이게 추경으로 나중에 하면 되는 문제인 게 맞나요?
네네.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볼륨 자체는 이미 많이 비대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추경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국가 예산을 설정하는 데 틀렸다는 것을 상정하는 것이고, 당연히 추가로 세수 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국민들께도 부담이 가는 부분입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를 증액할지를 잘 평가를 하고 감액도 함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관례였는데요.
예.
지금은 실제로 이 예산안의 통과 자체가 대단히 시급했다거나 불가피했다기보다는 여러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서로의 힘겨루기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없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향후에 추경을 하는 과정에서도 분명히 국민들께 부담이 갈 것이고, 그리고 이 예산안을 통해서 야당이 본인들의 패권을 휘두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도 현재와 같은 불안정한 정국에서는 국민들께서 야당의 견제도 믿을 수 없다는 인식을 주게 될까 봐, 그래서 불안이 가중될까 봐 조금 걱정되는 마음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또 어제 이준석 의원이 한 인터뷰에서 이게 탄핵도 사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이게 사임을 하려면 구속되기 전에 해야 된다 이렇게 좀 강하게 밝혔는데요.
네. 네.
그러면서도 이 자진 사임할 이 확률은 거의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도 함께 하셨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현재 그 대통령의 처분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고 그 각각의 합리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제가 우려하고 있는 것은 이것이 하야가 됐건 탄핵이 됐건 구속을 통한 수사가 먼저 이루어지건 이 모든 것을 다 이유가 있죠. 이유가 있는데 문제는 그 과정이 양당의 이해득실을 위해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음. 예.
헌법상 어떤 잘못을 저질렀고 그 잘못에 대해서는 어떤 방식으로 수사를 하도록 정해져 있고 그렇다면 그 결과에 대해 어떤 죄값을 받을 것인지는 우리나라에서 모두 법으로 명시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다만 어떤 주체가 어떤 방식으로 수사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지금 검찰, 경찰, 공수처까지 모두 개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대통령이 검찰 출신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논의가 필요한 것이지 그 이외의 것들은 다음 정권 이양이라던가 누군가가 그 다음 패권을 가져갈 것이에 대한 이런 정치적인 논의가 아니라 헌법에 입각한 그리고 법률에 정해져 있는 그런 방식을 밟는 것만이 유일한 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네, 알겠습니다. 한편 어제는 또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그 첫 국무회의가 열렸는데요.
네.
일각에선 어제 국무회의도 이게 결국 대통령의 국정관여다, 혹은 한덕수 총리의 월권 행위가 된다 이런 비판을 하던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국무회의뿐 아니라 현재 나오는 모든 입장과 행보가 저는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물론 대통령 궐위나 사고 시에는 총리가 그 권한을 위임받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이긴 합니다. 그러나 지금 한덕수 총리가 합법적으로 권한을 대행하려면 이 절차적으로 정당한 이양의 과정이 있어야 하는 것이거든요.
예. 네.
그런데 지금은 대통령에 대한 처분이 아직 분명히 결론나지 않은 상황에서 사실상 대통령이 아직도 권한을 가지고 있고 외국에서도 군 통수권자는 일단은 아직 윤 대통령이라는 이 상황 하에서 대통령이 법률로 정해진 위임 순서가 아닌 방송과 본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당의 권한을 내렸죠.
음. 네. 네.
그런데 그것을 총리가 나서서 동의하는 모양새로 여당의 당대표와 함께 국정 운영을 하겠다고 드는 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 과정부터가 저는 굉장히 부적절한 월권행위라고 생각을 하고 더욱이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더 문제인 것이 국민이 선출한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한동훈 대표는 국민의힘이라는 하나의 정당을 꾸리라고 뽑힌 사람일 뿐이고 대한민국의 국민 어느 한 사람도 국정 운영의 권한을 한동훈 대표에게 준 적이 없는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 자체는 대단히 반헌법적인 행보이고 대단히 오만한 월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어제 그 국민의힘 전국 안정화 TF에서 윤 대통령의 조기 퇴진을 전제로 2월 퇴진, 4월 대선 또는 3월 퇴진, 5월 대선 복안을 내놨는데요.
네. 네네. 네네.
탄핵의 경우는 이제 8, 9개월 정도 이제 걸릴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불안정하고 또 불확실한 이런 탄핵 그 정국보다 오히려 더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내놓은 걸로 보이는데요.
네. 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일면 국정 안정이라는 취지에서 일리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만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본인들의 헤게모니를 가져가기 위한 혹은 잘못을 적어 보이게 하기 위한 혹은 명예실추를 어떻게든 줄여보기 위한 꼼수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국정 안정과 그리고 반드시 주어야 할 불명예를 어떤 방식으로 줄 것인가에 대해서 잘 조율을 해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가지고 오는 어떤 방식도 국민의힘을 위한 방식이라는 티가 나서는 절대로 국민들의 동의를 얻을 수도 없을 것이고요.
네. 예.
더 중요한 것은 여당 내에서의 분위기도 지금 전혀 정리가 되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전혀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것의 실체가 없어요.
네.
지금까지 로드맵조차 토요일이 당장 표결인데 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과연 이 대안이라는 것의 진정성과 실행 가능성이 있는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또 한 친윤 어떤 이제 친윤 관계자가 윤 대통령이 조기 하야 대신에 탄핵 상태에서 그 헌재 심리에 임하겠다는 생각을 굳힌 것으로 안다.
네. 네. 네.
이런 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사실 그 부분은 다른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본인이 오히려 탄핵을 원한다는 이야기와 하야를 원한다는 이야기가 지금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오산인 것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선택을 본인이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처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지 그것이 대통령의 뜻에 따라 국민의힘이 방향을 정해주거나 혹은 따르고 그것에 대해 동의를 구하겠다는 생각 자체가 저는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전혀 잘못했다는 문제의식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소 황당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예. 네.
거기에 대해서는 국회를 통해서 그리고 사법부의 조사와 국회의 국조 등의 형태를 통해서 그것은 국민의힘이 아닌 쪽에서 결정을 할 문제입니다.
네. 사실 그 탄핵 표결과는 별개로 지금 이제 수사는 또 급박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제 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제 구속이 됐고요.
네.
또 구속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그 내란죄 혐의로 이제 구속을 됐는데 검찰에서는 그 내란 우두머리 수괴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고서 이렇게 기소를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 수사에서 밝혀질 거다 이런 의견들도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빠르게 수사가 진척될 것이라고 보시나요?
지금 빠르게 수사가 진척되기에 앞서 말씀드렸던 검경 그리고 공수처의 포지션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빨리 자료를 확보하고 수사 진행을 하는데 오히려 속도에 있어서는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회 차원에서의 국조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고 현안 질의도 어느 때보다 빠르게 공개적으로 시작을 했던 것인데요.
네. 네.
지금은 당연히 그 내란의 수괴가 지목이 된다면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일 수밖에 없고 지금 나온 국방부 장관이나 특전사령관의 증언을 종합해 보았을 때도 수많은 지시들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내려온 것으로 하나씩 밝혀지고 있는 정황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확보할 수 있는 자료들이 소멸되거나 혹은 증언들이 오염되거나 혹은 말맞추기를 할 이런 시간이 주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속도를 내서 결정하는 것이 진실을 밝히는 데도 도움이 될 뿐더러 불필요한 루머의 양성으로 인한 국정 불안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네. 이번 주 그 14일 탄핵 표결 결과에 대해서도 국민들께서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예.
이게 꽤 여러 명의 여당 의원들이 또 참석해서 표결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네.
이준석 의원은 어제 10개에서 한 11개 이탈표 나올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요.
네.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저도 개인적인 소신대로라면 아마 그 이상으로 탄핵에 찬성하시는 의원들이 많을 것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도 괴로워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요. 또 개인의 소신과 또 당론 사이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실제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본회의에 참석해서 표결을 할 수만 있다면 아마 이번에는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결과대로 나올 것이라고 보는데요.
네. 음. 네.
다만 지금 새 원내대표 선출을 둘러싼 당내의 이 국민의힘 분위기의 변화가 약간 있고 또 지난번에도 이제 본 바 있듯이 당 차원에서 투표 자체를 못하게 하는 또 이런 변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말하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이 의원 한 명 한 명은 독립적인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의원들의 자발적인 투표를 또 막는 것은 명백한 국회법 위반임을 국민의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명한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한편 국민의힘 이제 분위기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내일이면 이제 새 원내대표를 선출하게 될 텐데요.
네. 네네.
그 5선의 그 권성동 의원하고 이제 4선의 김태호 의원님, 네.
네. 김태호 의원. 예.
두 분 중에 이제 원내대표가 선출될 거잖아요.
예.
만약에 친윤계 권성동 의원 원내대표가 되면 또 이런 뭔가 입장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투표 행위에 대해서.
그게 방금 말씀드린 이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출을 둘러싼 당내 분위기 변화라고 제가 언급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이 여당 내의 분위기 자체가 겉으로 보이는 것과 내막과 개인의 생각이 모두 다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음.
오히려 이 대통령이나 당대표에 대한 견해를 포함해서 모든 사안에 대한 분열이 좀 너무 다각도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 개인 의원들이 스스로의 포지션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집단의 결정에 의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새 원내대표 선출하는 과정에서 주도권을 어느 쪽에 잡는지가 분명하게 아마 드러날 텐데요.
네.
그 이후에는 오히려 신속하게 당내 입장이 정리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당내 입장이 친윤 쪽으로 기운다던가 혹은 국민의힘 자체를 비호하는 방향으로 설정이 되면 그때는 오히려 당 내에서 서로를 감시하거나 억압하는 분위기가 혹시 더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것은 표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우려가 되기는 합니다.
네.
다만 이게 여당이 여당 입장으로서 좀 정신을 차리고 혼란을 수습하는 모습을 좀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현재 혼란을 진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국민의힘 입장으로도 미래의 어느 당으로든 이양된 권력이 독주하지 못하게 하는 장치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의힘이 국민들께 본인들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기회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진정성 있게 나서고 또 민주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정치 토크 집중 공략 지금까지 이주영 개혁신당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